도쿄에서 2시간 거리의 군마현. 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규칙에 따라 카드를 먼저 잡는 사람이 점수를 얻는 카루타 대회.
平和の平。うん。
오늘 대회 목적은 식민지 지배 역사를 감추려는 당국을 비판하고 풍자하는 것.
最初の例えば「あ」とか「い」とか、それをこのような形でこれ作りました。AI にこう強制連行を教えられ、だから前 Google に強制連行っていうと出てたんですけど、最近出なくなっちゃって、なぜなんだろうって。
이날 이들이 잊지 말자고 재차 다짐을 한 건 1년 전 철거된 강제동원 조선인 추도비에 새긴 역사입니다.
孫が5人の孫たちに残したくないんですよ。日韓のいい歴史を作れるとしたらね、歴史を伝えなきゃいけないじゃないですか。そういう意味でもね、碑は絶対立ててやりたいと思ってるんですよ。
작년 1월 군마현 정부는 시민들이 공원에 세운 조선인 추도비를 철거했습니다.
今日残念な がら見えないんです。
추도비에 담긴 문구 및 관련 집회에서 정치적 중립을 위반했다는 게 철거 사유.
中国や朝鮮で土地を 奪い、やっぱり植民地支配って言って出てったんです。で、当然抵抗する人は殺したんです。
지자체에 끊임없이 철거 압력을 넣은 우익단체는 이날에도 나타났습니다.
だよ、決まってるんだよ、撤去が。歴史的にそうだろ。朝鮮人労働強制的に使ったんか、日本がじゃ。
역사적 사실은 시민들이 찾아낸 자료들에 보존돼 있습니다. 군수기업의 일지와 관계자 증언이 말해주는 것은 조선인을 끌고 와 참혹한 환경에 몰아넣었다는 사실.
まあ事故で亡くなったとか、これは病死ですよね。病死とか、事実は事実としてしっかり把握して、植民地の奪い合いって言いますかね、加害者としてのそういう責任もね、あると思いますね。
일제는 우리나라 독립운동가들이 숨을 거둔 후에도 탄압을 멈추질 않았습니다. 윤봉길 의사를 일제가 묻었던 장소.
당시 묘비도 없이 암장되었기 때문에 1946년 3월 유체가 발견되어 안장될 때까지는 이렇게 사람들이 다니는 길 사이에서 오랜 세월 동안 방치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나마 1992년에 한국 정부와 양국 시민단체 노력으로 인근의 순국기념비가 세워졌지만 우익단체들의 철거 압력이 최근 늘었다고 합니다.
ですね。安葬地のところには、杭が打たれて、特等は日本のものだと。
순국기념비에도 일제의 침략을 뜻하는 글자만을 골라 파손한 흔적들이 역력합니다. 일제는 당시 제9사단에서 윤봉길 의사의 처형을 집행했습니다.
현재는 육상자위대 사격장 시설로 돼 있습니다.
少しこっちの辺りにあるんですけども、鍵がかかってしまってますね。一日中入れるっていうことですよね。
はい。で、ちょうど今日は土曜日なんですけれども。
それがどこなのかということをきちんと調査したいと。外務省と防衛省の人に来てもらってですけども、回答は全然ないんですね。
독립운동을 이유로 희생된 또 한 명의 한국인. 시인 윤동주는 유학생 시절 동급생들과 우지시를 찾았습니다.
これがユンドンジュがここを訪れて撮った写真です。この位置、光の具合とか、このワイヤーの位置だとか、地質だとか、そういうものを調査している専門家も混ざってますし。
시민들은 자발적으로 윤동주 시인의 추모비를 세웠고 길마다 모여 다짐을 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손님이 찾아왔다는데요. 중학생 때부터 매년 이 시민단체를 만나러 오는 한국인 젊은이입니다.
ヒウン君はね、私が韓国の東亜日報に載った時にね、それを見てね、私に届けてくれと言って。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そして一人の男がい ます。
언어는 다르지만 윤동주의 시에 담긴 참뜻을 되새기는 양국 젊은이들.
井戸の中は月が明るく、雲が流れ。
조국과 양심을 따랐던 청년의 죽음은 국경과 시대를 넘어 올바른 역사를 만들겠다는 의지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같은 날 윤 시인이 재학 중이던 도시샤 대학교에서는 명예박사 학위를 수여했습니다. 군으로부터 재학생을 지켜주지 못한 데에 대한 미안한 마음에서 비롯된 결정이라고 합니다.
彼がやはり戦争の時代の犠牲者になったということから、やっぱりその時代をですね、しっかりとやっぱり学んでいってほしいんですよね。深く反省すべきところは反省し、韓国と日本の友好をですね、今後一層やはり深めていきたい。